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위치한 지평의병 지평리 전투기념관을 소개합니다. 지평의병 지평리 전투기념관은 지평의병 정신과 6.25 전쟁 때 지평리 전투의 희생 정신을 기념하기 위해 기념관을 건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념관 1층 지평리 전투 전시실입니다. 1951년 2월 13일부터 16일까지 나흘 동안 지평리 일대에서 미 제2사단 23연대와 그에 배속된 프랑스 대대가 중공군의 집중 공격을 막아낸 역사적인 전투가 있었습니다. 전투에 참여한 유엔군은 5,500여 명이고 중공군은 5만여 명으로 10분의 1인 병력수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일사후퇴 이후 미국의 펄 프리먼 대령과 프랑스 랄프 몽클라르 중령이 이끄는 유엔군이 중공군 사령관 팽덕회가 이끄는 중공군과 싸워 얻은 최초의 전술적 작전적 승리입니다. 당시 지평리 현장엔 한국군 180여 명 중 카투사 80여 명, 일반병 100여 명이 별도의 한국군 중대가 아닌 프랑스 대대에 배치되어 프랑스 병사들과 함께 전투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지평리 전투기념관 전시 자료에 의하면 일반 병으로 입대해 중공군과 치열하게 싸웠던 임웅산 참전용사는 프랑스 병사들 사이에 섞여서 역사적 전투를 치르는 동안 부대 상황에 잘 적응하도록 도와주었음을 잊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프랑스 대대를 이끈 몽클라르 중령은 중공군의 피리와 나팔소리에 병사들이 불안해할까봐 수동식 사이렌에서 나는 엄청난 굉음으로 맞불을 놓았으며 예상치 못한 상황에 중공군이 혼란스러워할 때 프랑스 대대는 빨간 수건을 머리에 메고 돌격해 중공군의 전략에 맞섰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1950년 6.25 전쟁은 중공군 개입으로 인해 전선에서 거듭된 패배로 사기가 떨어져 있을 때 지평리 전투는 한국군과 유엔군에게 역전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사기를 되찾은 유엔군은 과감하게 재반격의 기회를 가지게 되어 서울을 재탈환하고 38도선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1층엔 지평의병 전시실이 있습니다. 의병은 나라가 외적의 침입으로 위급할 때 국민이 자발적으로 외적에 대항하여 싸우는 구국민병을 뜻합니다. 지평의병은 일제에 의한 1895년 명성황후 시해와 단발령 공포 후 국가의 위기를 인식하여 400명 정도의 의병들이 지평에서 전국 최초로 항일 의병을 창의하였습니다. 최초의 을미의병으로 인근 강원도와 충청도 지역 의병 활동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 후 일제의 침략으로 대한제국이 반식민지화되자 의병 활동이 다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1907년 11월 초 각지의 5천여 명에 달하는 의병이 지평 삼산리에 집결하였습니다. 이를 저지하기 위한 일본군의 공격으로 2일간 치열한 전투를 벌였는데 이를 삼산리 전투라고 합니다. 양평이 의병의 근거지라고 하여 양평 지역의 유서 깊은 용문사, 상원사 등이 불태워지는 피해를 보는 등 강력한 탄압이 있었습니다. 이때 일본군은 용문사에 쌓아둔 의병 군량과 군수 물자까지 찾아내어 불태웠습니다. 이를 용문사 전투라고 합니다. 양평이 의병 활동의 거점이 된 이유는 북한강과 남한강이 양수리에서 합쳐져 백길과 육로가 만나 교통이 편리하여 중앙의 소식을 가장 빨리 접할 수 있어서 양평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퍼져갔다고 합니다. 또한 용문산이 있어 일본군을 상대로 게릴라전을 하기에 알맞은 지리적 조건으로 의병들이 모이고 주둔하기에 적합하였기 때문입니다. 의병 활동의 효시가 된 지평의병은 일제와 비타협적으로 맞서며 일제강점기에는 만주지역 항일 독립운동, 상해 임시정부, 광복군을 이끌었으며 민족해방운동의 밑거름이 되었기에 지평리에서 시작된 의병활동에 큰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2층 지평리 전투체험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지평리 전투 체험관을 둘러본 후 3층 지평리 전망대로 향합니다. 전시관 주변 경치를 잠시 감상한 후 전시관 밖으로 나오자마자 전차가 보입니다. 우리 손으로 전차를 만들겠다는 꿈으로 시작한 한국 최초 조립 전차입니다. 미국에서 도입한 전차의 엔진을 가솔린에서 디젤로 교체한 모델로 국산 K계열 전차 개발의 밑거름이 된 전차입니다. 양평군은 2018년 전차 일대를 안보 전시용으로 대여받았다고 합니다. 전차 바로 옆 낮은 언덕 위에는 지평지구 전투 전적비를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지평리 전투 유엔 미국 군 전승 충혼비, 왼쪽에는 지평리 전투 유엔 프랑스 군 참전 충혼비가 있고 유엔군 참전국 국기도 휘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차 뒤쪽에는 을미의병 기념비가 있습니다. 지평리 전투는 6.25 전쟁의 역사 속에서 중공군 참전 후 패전을 거듭하며 후퇴하던 중 중공군의 대규모 공격에 반격하여 유엔군이 다시 북진할 수 있는 계기가 된 중요한 전투라는 점을 되새겨 봅니다. 지평의병 지평리 전투기념관을 찾아 항일 의병 정신과 지평리 전투의 희생정신에 잠시나마 생각에 잠겨보는 것 어떨까요?